예, 안녕하세요. 원알못 솔플러입니다. 그 다름이 아니라 그 채널 공지도 할 겸 일퀘도 할 겸 이렇게 한 번에 녹화를 하기 위해서 제 목소리를 넣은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무슨 일이냐면 이제 생방송 관련해서 좀 방침을 생각을 해봤는데, 사실
もっと早く、諸行無
생방송을 하면 좋겠으나 그렇게 여건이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もっと早く。
일단 원신을 솔플로 하는 거를 주로 컨텐츠로 삼고 있다 보니 아무래도 채널 컨셉이 바뀌지 않는 한은 이제 컨텐츠가 있을 때만 생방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좀 이런 식으로 commentary를 하는 영상으로 찾아뵐 가능성도 좀 있어요. 해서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게
生成ルテン。
제가 뭔가 뭐라고 해야 되나?
よ。
생방송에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laughs> 이게 좀 팽 핑긴 건 알지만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하면서 일단은 첫 번째 이렇게 완료가 됐습니다. 좀 훼손소설하게 이렇게 말을 하게 됐는데 다음 걸로 넘어가면서 좀 더 자세하게 말해보도록 하지요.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이제 일퀘 영상을 주로 할 텐데 좀 생방을 안 하는 대신에 이런 식으로 목소리를 넣은 일퀘 영상이 좀 더 자주 올라올 예정입니다. 해서 이 채널에서는 이제 새 컨텐츠가 있을 때만 생방을 하게 된다고 말씀을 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렇다면은 이 사람은 이제 평소에 시간이 남을 때 뭘 할 것인가 하니 제가 종합게임을 하는 그런 채널이 따로 있습니다. 해서 기 채널 링크를 이제 이 영상의 아래에 달아놓을 텐데, 이제 그 채널의 이름은 김철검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 채널 만들기 전부터 계속해서 활용하던 채널인데, 김철검 채널하고 많이 연관을 안 두려고 했으나 아무래도 이 채널에서도 이제 연관을 두는 편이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해서 주로 무슨 게임을 하냐면 제가 알피지를 좋아하다 보니 이제 알피지를 주로 할 텐데, 원신 자체가 이제 여기에 따로 떼놓을 만큼 이제 좀 특수성을 가지다 보니까 이렇게 따로 채널을 떼놓은 거고, 이게 그렇지 않았으면 원신을 김철검 채널에서 했을 텐데 좀 아쉽게 됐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諸行。
<clears throat> 일단 그 특수성이라는 게 이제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요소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김철검 채널 이제 여기서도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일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벌써 두 번째가 끝났네요. 뭐 그거 외에는 이제 따로 드릴 말씀은 없고 지금 하고 있는 일퀘에 조금 집중을 해서 영상 빨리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너무 대충 했고요. 아니, 야, 진짜 돌아버리겠네. 흠. 다루기 공속이 느리다면 느린 편인지라 아무래도 처맞은 점 굉장히 마음이 아프네요. 아, 템 먹게 해줘. 아하하, 템 정말 안 먹어지네. 좋습니다. 불편하고요. 어,
この件はわかるかい？
이 자식아 어딜 길을 보고 있느냐. 그래서 공지는 그의 끝입니다. <laughs> 보자, 더 공지할 게 있나? 일단 네, 이 채널에 관련한 공지도 살짝 하자면, 나머지 한 퀘스트를 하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방금과 같은 공지 외에는 이제 새로운 파티를 짜고 있다는 점. 이제 야에 미코가 나오면은 라이덴 야에를 중심으로 하는 파티로 해서 아예 뭐냐 야에랑 라이덴이랑 행추랑 베넷 넣은 파티 해볼 예정이고요. 지금 이미 소가 있어요. 그 몇몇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미 소가 있기 때문에 소랑 운근을 중심으로 해서 평타소를 운영을 하는 파티를 생각을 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해서 평타소 파티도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평타소 파티는 이제 소랑 운근을 중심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다른 애들로 뭐 라이덴, 베넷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치치를 넣을 수도 있고 그렇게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치치를 넣을 확률이 좀 높겠네요. 대신에 이제 무기가 좀 문제였는데 얼마 전에 그 북대륙 원형이 나오는지라, 아, 나왔던지라 그 북대륙 원형을 별의 낫으로 만들어서 지금 활용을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별낫은 왜 중첩이 안 됐냐 하면은 그동안 유월창 만드느라 그랬다는 점. 귀찮아서 궁 한번 써주고. 아, 하... <laughs> 여튼 그렇게 해서 소 파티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파티를 원래 야매로 짜는 사람이라 파티의 짜임새가 조금 부족하다는 점 양해 말씀드립니다. 사실 파티란 게 다른 게 없죠. 그냥 딜러 넣고 서포터 넣으면 그게 파티지 뭐. <clears throat> 그거 외에는 이제 보자, 또 있나? 은근 메인 딜은 또다시 미뤄졌다는 점. <laughs> 해서 여기까지 하고 일퀘 영상 그리고 공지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횡설수설했는데 다시 정리를 하자면, 이제 원알못을 풀러는 원신의 컨텐츠가 있을 때만 이렇게 뭐냐 실시간 스트리밍을 할 예정이고, 앞으로는 만약에 실시간 스트림을 하게 되면은 아래에 링크를 달아놓는 김철검 채널에서 할 예정이다. 그리고 그거 외에도 뭐 여러가지 파티를 운영할 예정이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자, 이제 터트리고 마무리를 할까요? 갑니다. 뿅.